자, 오늘부터 들어가는 문법은 선생님이 많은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알겠죠? 네. 이야기를 해주니까 이야기를 겪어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되는가를 잘 보고요. 문법을, 자, 문법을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니까 일단 문법을 배울 때는 이론 정립을 할 때는 이해가 굉장히 필요하다. 알겠지? 음. 자, 명사를 봅니다. 이런 명사들은 쭉 보니까 어떻게? 사과나 눈동자, 칠판, 지우개, 감자, 고구마 이런 것들이 다 명사다 이거지. 그래요, 안 그래요? 기본편에서 배웠어. 이런 명사들은 보니까 어떻게? 문이 열린다. 말을 할 때 사과가 빨갛다. 연필이 부러졌다. 항상 첫 마디 쓰더라 이거지. 첫 마디 쓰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주어라고 한다 했어. 그 옆에 보니까 철수가 사과를 먹었다. 우리가 대답을 안 한다. <laughs> 그죠? 대답을 안 한다. 을를이 있습니다. 이걸 뭐라고 한다? 목적어라고 한다 했어. 뭐라고요? 목적어. 그 다음에 어떻게? 비동사 다음에 있는 말에 있죠. 나는 학생이다. 내가 그가 내 아들이다. 이것이 지우개다. 이다 되다. 즉 비동사 다음에 있는 말이 무슨 말이다? 보어라고 했어. 그죠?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정립을 했어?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쓴다. 그래서 만약에 주어 자리에 동사가 나왔다 그러면 to 아니면 뭘 붙인다? ing를 붙여서 뭘로 만든다? 명사로 만든다. 그랬죠? 음, 자, 이렇게 해서 문법을 배웠고요. 이런 명사를 보니까 이제 오늘은 뭐 명사의 좀 확장입니다. 명사를 보니까 <clears throat> 책상, 연필, 지우개, 감자, 고구마 이런 것들이 있어. 이렇게 보통 쓰는 명사를 우리가 무슨 명사라고 한다? 보통 명사라고 한다. 가족이나 군대, 경찰 이런 것은 뭐다? 덩어리로 만들어져 있어. 이걸 무슨 명사? 집합 명사라고 한다 했어요. 그죠? 음. 그러면서 자, 하나밖에 없는 거 있어, 세상에. 여기 있는 선생님 세상에 하나밖에 없죠? 오늘 몇 요일? 오늘 수요일. 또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다음 주에 수요일이 아니고 오늘의 수요일 안 오죠. 알겠지? 그 다음에 장소, 여기에 있는 장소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 이거지. 사람이나 장소나 요일 이런 걸 무슨 명사? 고유 명사라고 한다 이거죠. 이게 됩니까? 자, 물질 명사가 있어요. 액체, 고체, 기체로 만들어지는 거. 보니까 공기, 분필, 고기, 비누, 빵 이런 것들이야. 그럼 얘들아 헷갈린다. 보통 명사하고 물질 명사하고 차이가 뭐야? 셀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야. 셀 수 있느냐 없느냐. 근데 자, 구별이 잘 안 가죠. 나도 중학교 때는 이런 게 잘 이해가 안 된다고요. 좀 쉽게 합시다. 반으로 잘랐어. 반으로 잘라서 형태가 똑같으면 빵은 잘라봤어요. 잘라도 이것도 반쪽도 빵이고 이것도 반쪽도 빵이지. 그지 안 그래? 책상은 잘랐어. 자르니까 어떻게 돼?
책상은 뭡니까? 책상은 반으로 자르면 책상이, 이 테이블 반으로 자르면 어떻게 해? 테이블의 형태가 아니잖아요. 그죠? 이건 무슨 명사? 보통 명사. 알겠지? 분필은 떨어져도 작아도 분필이죠. 세수비누, 쪼개도 또 세수비누죠. 이러면 무슨 명사? 물질 명사. 가방 반으로 잘라버렸어. 가방이니? 걸레지? <laughs> 신발 막 잘라버렸어. 그지? 알겠어요? 소봐, 소. 소 반으로 잘라버리면 뭐가 되는 거야? 고기가 되죠. 그지? 고기는 반으로 잘라도 고기지. 고기는 물질 명사야. 알겠니? 소는 보통 명사야. 이해돼요? 사자 반으로 잘라버리면 원숭이 되니? 이게 보통 명사야. 이해돼요? 어. 난 막 이해가 안 되더라고. 이거 막 분필이 왜 이게 물질 명사지? 셀 수가 없다는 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 알겠죠? 음. 자, 사랑이나 정의나 질투 이런 게 뭡니까? 추상명사입니다. 뭐라고요? 추상명사. 자, 선생님이 오늘부터 연상학습을 시킵니다. 연상학습을. 이 마, 뇌가 이게 우리가 해마가 있다는 거야. 이 해마를 통해서 뭔가가 지식이 들어간다는 거야. 이 지식이, 모든 지식은 해마를 통해 들어가서 좌뇌와 우뇌로 퍼진다는 거지. 알겠죠? 이거 보니까 누가 똥을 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하고 있어요? 똥 싸고 있어요.
여자야, 남자야?
남자지요. 내가 여자를 해놨겠니? 성추행해서 감옥 갈 일이 있니? <laughs> 여러분, 옛날에 화장실입니다. 옛날 화장실. 밑에 막 구더기가 기어 나옵니다. 막 이러면서 구더기들 기어 나오고 막 구더기 기어가면 우리는 이렇게 보는 옛날에 이렇게 이런 데서 앉아서 구더기 가면서 막 구더기가 막 서로 기어 올라가요. 막 그러면 어떻게, 야, 이게 뭐 어떻게 빨리 올라간 놈이 여기 올라가다 또 턱 떨어집니다. 그죠? 막 이런 거 보고 굉장히 즐기면서 변을 받았던 적이 있어요. <laughs> 알겠어요? 할머니네 시골집 가면 다 이런 게 있다, 있죠? 지금 다 개조했니? 시골 아니야? 아, 추억이 없네요. 이런 할머니네 시골집 가서 이런 변소 옆에, 변소 옆에 뭐가 있어요? 창고들이 있죠. 헛간이 있어요. 이 옆에 보면 이런, 항상 이런 변소 있고 옆에 헛간이 있어요. 할머니들은 어떻게, 뭐 같은 거 다 버린다겠어? 안 버린다겠어? 안 버린다겠죠. 그래서 다 쟁여놓습니다. 자, 보시겠어요? 이게 저게 옛날에 말했던 이게 시계추입니다. 요즘하고 좀 틀려요. 개종시계. 여기다 태엽 감아가지고 태엽 이렇게 돌리는 거거든. 돌리면 이게, 어, 여기가 뒤에가 태엽이 있어요. 이걸로 이게 풀리면서 이게 똑딱똑딱 가거든요. 옛날엔 다 이런 식이었어요. 음, 아빠들한테 보여줘 보세요. 새, 그 기억이 새록새록 할 거야. 이런 시계들 갖다가 변소 옆에다가 다 모아놓는다고 쟁여놔요. 시골집 가면요. 안 팔아? 할머니들이. 알겠어요? 그래서 보통 시계, 시골집 가면 뭐가 있다 했어요? 고물이 다 된 뭐가 있다? 시계가 있다 그랬어요.
안 했니, 강의? 처음이니? 아, 처음이야? <laughs> 미안합니다. 보통 할머니들 시골집, 할머니들 시골집 어디예요? 막, 우리, 저, 우리 선생님 고향 전라도 워싱턴이 있죠? 이런 워싱턴이 가면은 어떻게? 굉장히 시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헛간이 있어요, 헛간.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게 옆에다가 창고가 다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어머님도 다 안 버리고 이런 시계들 다 채우고 쟁여놨다고요. 그래서, 자, 명사도 있더라고요. 따라합니다. 보통 시골집에 가면 고물이 다 된 뭐가 있다고? 시계들이 있더라고요. 알겠죠? 음, 그래서 보통 할머니들 집 가면 고물이 다 된 시계들이 있다. 그래서 보통 명사와 집합 명사는 아까 보니까요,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명사라고 한다? 가산 명사라고 한다. 셀 수가 있어. 산수가 가능하다. 자, 고물추는 셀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무슨 명사? 불가산 명사라는 거야. 잘 이, 이해하세요. 잘 이해하세요. 자, 그러면서 명사한테는 항상 관사가 붙는 거지. 그래, 안 그래? a나 the가 붙지. 근데 잘 봐. 셀 수 있는 가산 명사는 a하고 the를 다 쓸 수 있어. 근데 셀 수 없는 사람, 장소, 요일. 그죠? 빵이나 우유 이런 것은 a를 못 써요. 뭐만 써요? the만 써요. 사랑이나 정이나 질투도 the만 써요. 알겠어요? 이래서 어려운 거야. 자, 이건 셀 수 있기 때문에 뭘 써요? s를 쓸 수 있어요. 복수 형태 s를 쓸 수 있는데 이것은 the만 써요. 따라해. a the s. A the s. 가산명사의 특징은 a나 the나 s를 쓸 수 있는데 불가산은 뭐만 쓴다? the만 씁니다. 이해됐어요? 저 가산명사는 셀 수 있으니까 수예요. 뭐라고요? 수. 불가산명사는 셀 수가 없죠. 그럼 뭡니까? 양이에요. 그래서 수량 형용사가 나와요. 뭐가 나와요? 수량 형용사. 그러면 셀 수 있는 거에 많다는 many죠. 셀 수 없다에 많다는 뭡니까? much죠. 셀 수 있는 거에 적다는 뭡니까? few죠. 셀 수 없다에 적다는 little. 이게 잘 암기가 안 되더라고, 중학교 때. 머리카락이 딱 한 올이 붙어 있어. 셀 수 있어, 없어? 있죠. 한 올, 두 올은 셀 수 있어요. 머리카락은 셀 수 있어요. 머리라는 건 셀 수 있어, 없어? 없어. 머리, 머리. 니네 머리에 있는 거. 알겠어요? 응, 그래. 머리는 셀 수 없어요. 따라해. 뭐, 리. 알겠어요? <laughs> 머리는 셀 수 있다, 없다? 없다. 머리는 셀 수 없다. much, little은 셀 수 없다. 알겠어요? 여기서 확장이 되면 a few가 있어요. a few하고 a little이 있는데, 자, few, few하고 a few의 차이점은 뭐야? a는 단어가 하나 더 붙었지? 이게 이건 거의 없다야. 이것은 하나가 붙어 있으니까 조금 있다야. <laughs> 뭐라고요? 조금 있다. 얘는 뭐야? 거의 없다지. 얘는 조금 있다야. 이해됐어요? 이렇게 이해를 하세요. 됐습니까? 자, 보통 명사와 집합 명사는 어떤다고요?
A, the, s를 붙일 수 있다 이거지. 불가산 명사는 뭐만 붙여? the만 붙인다. 근데 명사들이 바뀌어. 어떤 보통 명사는 추상명사처럼 쓸 수 있고, 추상명사는 또 보통 명사처럼 쓸 수 있고, 이 고유 명사가 보통 명사처럼 쓸 수 있고, 물질 명사도 보통 명사처럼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시험이에요, 이게. 알겠어? 이렇게 바뀌는 것을 우리가 전용이라고 한다. 뭐라고요? 전용. 자, 이해만 할게요. 중학교 때 시험 나오지 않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안 나와요. 여러분이 다음에 사법고시나 행정고시 시험을 볼 때 나와요. 알겠습니까? 음, 거기까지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뭐가 보입니까?
판다.
판다가 누구를 데리고 놀고 있어요? 애기를. 선생님은 계속 지금 연상학습을 하면서 내가 강의를 합니다. 알겠죠? 음, 나도 한 단계 진화했다는 거야. <laughs> 자, 아, 모성애. 모성애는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 쓰촨성, 중국의 쓰촨성 지진이 일어났어요. 지진이 딱 일어났는데 지진이 일어난 며칠 후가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딱 땅을 파봤어요. 땅을 파봤는데 엄마가 밥 먹다가 젓가락 두 개를 딱 들고 지진이 일어나니까 바로 아기를 덮쳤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땅을 파보니까 엄마는 죽어 있는데요. 엄마가 이제 딱 품에 안고 아기가 딱 살아있는 거야. 또 그 지진 때 많은 게 일어났거든요. 벽이 무너졌는데 엄마가 딱 기대면서 아기를 안고, 그죠? 벽을 버텨버렸어요. 이게 무너졌겠어요? 아니요. 그 공간에, 그 공간에서 아기가 살아나고 있고요. 음. 설명할 수 없다는 거야. 사람은 참 이기적인 동물이고 자기를 사랑하는 동물인데, 그죠? 자기를 희생하는 게 있다는 거야. 뭐? 새끼를 위해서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된다는 거야. 사자도 마찬가지고 다 이래 돼. 이 팬더도 놀고 있죠. 이렇게 따라합니다. 엄마. 아늑한 단어죠. 엄마. 무슨 명사입니까? 엄마. 엄마 잘라버리면 뭐가 돼? 아빠가 돼? <laughs> 야, 이 새끼들아, 엄마 잘라버리면 아빠 되냐? 엄마라는 형태가 있어요, 없어요? 너 쟤 엄마야? 아니지. 우리 엄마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보통 명사야. 뭐라고요? 보통 명사. 근데 읽어봐봐. I felt the mother rise in my heart. 나는 엄마를 느꼈다냐? 모성애가 끓어오르는 걸 느꼈습니다죠. 자, 엄마라는 것은 뭡니까? 보통 명사야. 근데 엄마가 뭐가 되는 거야, 지금? 모성애가 되는 거야. 모성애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지? 뭐가 됐어? 추상명사처럼 되는 거야. 아, 명사가 바뀌는구나. 팬더를 생각하세요. 팬더를 알겠어요? 쓰촨성 지진을 생각하세요. 보통 명사가 뭐가 됐어요? 추상명사가 되는구나. 자, 뭐가 보입니까? 전기를 발명했다네요. 누굽니까? 에디슨이잖아요. 재밌게 하자. 알겠어요? 난 노력하고 있다. 에디슨이야. 그치? 에디슨은 사람, 장소, 요일이야. 사람이야. 무슨 명사? 고유하다. 무슨 명사? 고유명사. 고유명사는 a, the, s를 써요? 안 써요? 안 써야지 맞는 거야. 알겠어요? 이게 공무원 시험에서 여러 번 나왔다는 거야. 근데 보니까 an Edison 했잖아요.
그가 에디슨이다 그러면 he is Edison이야. 관사가 안 써야 돼요. 근데 이건 맞았어요? 틀렸어요? 틀려야 되거든요. 사, 근데 사람 앞에 분명히 a를 못 쓴다고 했는데요. an을 써버렸지요. 그러면 에디슨이 아니에요. 그는 에디슨 같은 사람이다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이 영어는요, 에디슨이 아니답니다. He is Edison 하면 에디슨인데요. He is an Edison 하면 에디슨 같은 사람이다. 뭐뭐 같은 사람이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되는 거야? 에디슨이라는 고유명사가 뭐가 됐다? 보통 명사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음, 바뀝니다. 뭐가 보여요? 음료수, 물이 보이죠? 물. 그렇죠? Water. 무슨 명사입니까? 물질 명사. 가산입니까? 불가산입니까? 불가산이에요. S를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보니까 이 문장 맞은 문장이에요? 틀린 문장이에요? 맞은 문장입니다. 근데 water에 분명히 S가 안 붙어있는데 S, S가 붙어있죠? 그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된 거야. There are various waters. 그러면 어떻게? 다양한 물들이 있다. 물이 아니고 뭐가 돼버려? 물의 종류가 돼버려요. 뭐가 돼요? 종류. 그럼 S를 붙일 수 있어요. 됐어요. 그럼 물은 물질명사죠. 물질명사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보통명사가 됐어요. 뭐가 됐어요? 보통명사. 이해되십니까? 음, 물의 종류가 돼버리니까 보통명사가 돼요. 야, 뭐가 보여요? 여자. 이쁜 여자. <laughs> 우리하고 다른 여자. 그죠? <laughs> 자, 미스 유니버시티 사진에서 하나 캡처해 온 겁니다. 예쁘죠? 상을 받으니까 어머 내가, <laughs> 그죠? 야, 이렇게 입을 막은 사람 뭐라는 거야? 속으로 말하는 거야. 입 가리고. 그럴 줄 알았어 이거죠? <laughs> 이 모습이 어머 내가 그랬겠니? 음 당연하지. 이렇게 <laughs> 알겠죠? 당연하지 그랬어요. Beauty. Beauty는 무슨 명사예요? 추상명사죠. 추상명사면 a the s를 붙인다 못 붙인다? 못 붙이죠. 근데 붙였죠. 알겠어요? 그러면 이제 이것도 이렇게 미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아름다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여자는 미인이다가 돼버려요. 뭐가 돼요? 미인. 알겠지? 뭐가 된다? 추상명사가 뭐처럼 된다? 보통 명사처럼 된다. 아, 잘은 몰라도 돼요. 그냥 명사가 바뀌더라. 뭐라고요? 바뀌더라. 이걸 우리가 전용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전용. 명사가 바뀌어요. 보통 명사가 추상명사가 되고요. 추상명사가 보통 명사가 되고요. 고유명사가 보통 명사가 되고요. 물질명사가 보통 명사가 돼요. 바뀌지 않는 애는 집합명사밖에 없어요. 알겠어요? 음. 그런데 고맙게도 우리 중학교 시험은 이건 아닙니다. 우리는 따라합니다. 수량형용사. 머리는 셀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시험이에요. 감사하죠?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한 거 책을 봅시다. 삼십사 페이지.
자, 어, 치세요. 칠판 보면서요. 셀 수 있는 명사에다 동그라미. 자, 셀 수 있는 명사에는 보통 명사와 집합 명사가 있다. 그랬죠? 선생님이 형광펜 쳐놨습니다. 여러분도 거기다만 동그라미 치시면 되겠네요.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셀 수 있는 명사는 우리가 무슨 명사라고 했다? 가산명사라고 했다. 옆에다 가산명사 쓰고요. 가산명사의 특징은 다 하지 말고요. a, the, s를 쓸 수 있다. 그리고 가산명사는 many하고 뭐로 나타낸다? few로 나타낸다. 여기까지만 쓰시면 되겠네요. 자, 그 밑에 보니까 셀 수 없는 명사 동그라미 치시고요. 추상명사, 물질명사, 고유명사. 자, 보통 시골집에는 뭐가 있다? 고물로 된 시계추가 있다. 동그라미 치면서 <clears throat> 다른 거 쓸 필요 없습니다. 이건 뭡니까? the만 가능하다. 그리고 much little로 수식이 가능하다. 거기만 써놓으시면 오 번만 동그라미 치시고 much little the만 써놓으시면 되겠네요. 알겠지? 그러면서 노트 정리는 따로 하시고요. 자, 삼 번의 문장은 뭐냐면 삼 번의 문장 같은 경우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구별은 서로 바뀐다겠지? 해석상 문제야. 명사의 전용이라고 써놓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예문에는 이게 나왔죠. School begins at eight thirty. 그래서 자, 수업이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됩니다. 첫 번째 school은 수업이었는데 그 밑에 보니까 There are three schools in this town. 그렇죠. 이 도시에는 세 개의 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가 된다? 학교가 되지. 그지? 똑같은 school인데 밑에는 뭐가 돼? 위에는 수업이 되고 밑에는 뭡니까? 학교가 된다. 이렇게 명사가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뀐다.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전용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명사의 종류가 끝나는 것입니다.